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죄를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했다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정말 단단하게 새겨놓아서 지우지 못할 정도로 너무나도 강하게 새겨져 있다. 이를 어디에 적었습니까? 마음판과 제단 뿔에 새겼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를 자신들의 마음에 지울 수 없을 정도로 강하게 새기고, 또한 이것이 마음판에 새기면 보이지 않잖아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어떻게 드러나느냐? 타락한 예배에서 드러난다는 점을 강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제사에서 결국에는 그 죄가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믿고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며 그 사람은 사막의 떨기나무, 타오르는 태양, 타오르는 태양을 맞으며 죽어가는 생명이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과 같을 것이라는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 사람은 떨기나무와는 달리 시냇가에 뿌리를 내려서 뜨거운 태양 속에서도 생명을 공급받으며 푸르게 자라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완전히 반대되는 모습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늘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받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과 보호하심과 지켜주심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그 친히 시냇가가 되어주셔서 그 나무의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자신을 돌아볼 때 이 사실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아니면 사람을 의지하는가 라는. 사람을 신뢰한다는 것은 타인을 신뢰하는 것을 의미하지만 또한 자기 자신을 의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겸손히 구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한 다른 사람들의 도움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너무 연약하고 부족해서 나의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의, 인정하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인 겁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육 절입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아멘.
자신의 힘이나 다른 사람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생명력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을 의지하는 자는 떨기나무와 같이 타오르겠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생명을 공급받으며 푸르게 자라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사람, 사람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